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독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굉장히 좀 유명한 사건이죠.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그 첫 번째 이 기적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사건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는 이 예수님의 능력을 통해 예수님의 권위와 은혜 그리고 믿음의 중요성을 배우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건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어, 사흘째 되는 날, 뭐 어디에 사흘째냐면 나다니엘 제자를 부른 후 이제 사흘째 되는 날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그 잔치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친척 중에 누가 어, 누군가가 결혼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제자들이 모두 혼인잔치에 초대되어 그 가나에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혼인잔치가 진행되는 도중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포도주가 잔치 중간에 떨어진 겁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도 어, 걱정이 되었던지 예수님께 말합니다. 저들이 포도주가 없다라고 예수님께 알린 거예요. 지금 혼인잔치를 베푸는 친척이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지는 곤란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예수님에게 지금 알리고 있는 거예요.
어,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스라엘의 혼인잔치가 길게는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진행되는 동안 계속 사람들이 막 축하하고 먹고 마시고 이러는 모양인데, 그때 중요한 음, 재료 중에 하나가 이제 포도주였던 것 같아요. 그것이 이제 떨어지게 되면 이 혼례를 진행하는 쪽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신뢰가 되는 부분이라서 그 큰 걱정거리가 생긴 겁니다. 그걸 지금 예수님 <clears throat> 어머니가 예수께 저들이 포도주가 없다라는 것을 알리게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서 그 처음 그 얘기를 듣고는 거리를 두는 대답을 하셔요. 여자여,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자기와 무슨 상관이냐라고 얘기합니다. 아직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때는 언제냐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시는 때입니다. 아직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드러낼 때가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거리를 두는 대답에도 불구하고 어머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믿음을 가지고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지금 현재 이 곤란한 이 문제가 혼주에게는 가장 큰 지금 위기의 상황인 이 포도주가 떨어졌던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으시면서 <coughs> 믿음으로 지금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순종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정도로 당부할 정도면 그게 보통 사람의 상식을 초월하는 일. 보통 사람은 이 일을 시키면 아니 왜 이런 일을 시키지? 왜 이 쓸데없어 보이는 이 일을 내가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끔 할 얘기를 예수님이 할지 모른다는 거죠. 그만큼 뭡니까? 우리의 믿음에는 어떨 때는 뭡니까? 하나님은 왜 나한테 이러시지? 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 않는가 나한테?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하실까? 이런 의문이 우리가 들 때들이 있다는 거죠. 하지만 그때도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명령하듯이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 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서정으로 이렇게 쭉 인도해서 주실 때 항상 뭐 승승장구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일구 뭐 높고 낮고 산이 있고 골이 있고 이런 뭡니까? 구원의 서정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때 뭡니까? 항상 승승장구할 때 하나님이 어, 좋네, 하나님이 은혜 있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뿐만 아니라 우리는 뭡니까? 골짜기로 내려갈 때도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지금 하인들에게 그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마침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의식에 따라 손을 씻거나 발을 씻기 위해 물을 받아놓는 두세 통이, 어, 두세 통 드는 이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어, 놓여 있었다는 거예요. 어, 뭐 유대인들은 항상 정결의식이 있죠. 뭐 성전에 들어갈 때도 우리가 손발을 씻고 이렇게 하듯이 정결을 어, 굉장히 강요하죠. 그럴 때 쓰기 위한 이 물을 담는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물 항아리를 채우라고 하십니다. 하인들은 이유를 묻지 않고 순종하며 항아리에 아귀까지 물을 채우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마리아의 이 기도를, 마리아의 <coughs> 요청을 들었을 때는, 마리아가 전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는 예수님은 거리를 두는데 결국은 뭡니까? 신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이제 해결해 가기 시작합니다. 여섯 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인들은 또 순종하며 음, 물을 왜 채우지라는 생각을, 아, 의문을 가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은 뭡니까? 말 한마디 안 하고 내색 한마디 안 하고 싫은 내색 하나 없이 물 항아리를, 물 항아리에, 돌 항아리에 아귀까지 물을 가득 채우게 됩니다. 항아리에 아귀까지 물이 채워지니까 이제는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하십니다. 하인들은 이번에도 왜 물을 떠서 갖다 주어야 되는지 의문을 품지 않고 순종하며 돌 항아리에 있는 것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었습니다. 이게 지금 돌 항아리에 넣었을 때 포도주가 되었는지 이 사람들이 들고 가는 도중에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찌 보면 황당한 이 지시에 이 순, 어, 하인들은 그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물을 부으라면 항아리에 물을 붓고 그 물을 떠라면 그것들을 떠서 갖다 주라면 연회장에 갖다 주었던 겁니다. 연회장의 사람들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난지 알지 못했습니다. 물이 어느 순간에 포도주가 되었다는 거예요. 연회장의 사람들은 그 물, 물이 포도주가 된 것들을 마셨는데 맛을 보고도 이것이 어디 났는지 모르지만 물을 옮겼던 그 하인들은 다 아는 거죠. 물로 포도주를 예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물떠온 이 하인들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연회장의 사람들이 신랑을 막 부릅니다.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잔치를 베풀고 있는 신랑을 막 칭찬하는 거예요. <coughs> 이유는 보통 사람들이 <coughs> 보통 사람들이 잔치할 때하고 좀 다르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잔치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맨정신에 포도주를 마실 때 그때는 좋은 포도주를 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좀 취해갖고 정신이 없으면 그때는 질이 낮은 포도주를 주는 것이 보통인데, 이번에 혼인잔치를 베푸는 신랑은 지금까지도 처음에도 좋은 포도주였는데 지금까지도 나중에 내어놓는 이 포도주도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가 내어놓는다라고 신랑이 칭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신랑이 지금 칭찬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행하신 첫 번째 표적을 행하셨어요. 성경은 이 표적을 행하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니 그 기적을 목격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믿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정말 어찌 보면 우리 상식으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 하지만 초월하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능히 하실 수 있는 이 기적 같은 첫 번째 표적을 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를 좀 배우시길 바랍니다. <coughs> 예수님의 첫 표적에서 배울, 어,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첫 번째는 뭡니까? 예수님의 은혜예요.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마리아가 예수님한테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얘기하는 그 말씀을 하듯이 우리는 뭡니까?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예수님께, 우리는 하나님께 아뢰야 되는 거예요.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이 바로 그 부족한 부분을 완벽하게 채우셨어요. 우리의 삶의 부족한 부분도 예수님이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는 종종 우리의 부족한 것 때문에 우리가 좌절할 때가 많죠. 보통 아홉을 가지고 하나를 못 가진 사람은 아홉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 못 가진 것 때문에 자신을 불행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하나만 가지고 있고 아홉이 없는데 어떤 사람은 그 하나를 가지고 만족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정신적인 승리도 있습니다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냐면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때는 마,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예수님께 아뢰는 것처럼 우리도 뭡니까? 예수님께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기도로 아뢰길 바랍니다. 비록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의 알림으로 예수님이 그 부족했던 포도주를 완벽하게 채워주셨듯이 예수님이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완벽하게 채워주실 분이심을 우리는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예수님은 바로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자녀에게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예수님은 채워주십니다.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두 번째는 예수님은 창조주로서의 권위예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이 권위는 창조주로서의 권위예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창조의 능력을 보여주신 거예요. 완전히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연의 법칙도 초월하시는 창조주십니다. <clears throat> 요한이 다른 공관복음인 이 마태, 누가, 마가의 복음과 어, 달리 요한복음을 쓴 이 특징이 있고, 그 공관복음과 어, 이렇게 다른 요한복음의 특징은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첫 번째 표적에서 예수님은 바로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 창조의 시기에도 함께 하셨으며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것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앞에 그 부족했던 것 때문에 정말 하나님은 계실까? 그리고 뭡니까? 자연 다큐멘터리 자꾸 보다 보면 말씀으로 칠 일 만에 창조하셨다는 이 창조 이게 맞나? 그런 착각들을 좀 할 때가 있죠. 세상은 뭡니까? 점점 우리를 굉장히 이성적인 것처럼 과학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없다라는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해요. 그러나 뭡니까? 하나님은 성경의 말씀을 기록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창조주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중요성이에요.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켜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돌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또 그것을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에 조금 더 망설임 없이 순종하는 이 하인들의 믿음, 이 믿음으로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 기적을 목도하는 첫 번째 사람들이 된 거예요. 아무도 몰라요. 연회장에. 신랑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지만 하인들은 완전히 경험했잖아요. <coughs> 이거 경험한 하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을까요? 이런 경험을 했는 하인들이 예수님을 나중에 배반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 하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믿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기적들, 이런 능력들은 믿음의 결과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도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반응은 뭡니까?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의 중요성을 또 우리는 또 배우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적의 목적입니다.
기적의 목적이 바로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을 통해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성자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더욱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영광을 보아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영광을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그 원수되었던 것을 다 해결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자꾸 봐야 되는 거예요. 그 행한 사람의 그 하인들의 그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 순종한 하인들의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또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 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봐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더욱더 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다 오늘 이 배운 이 표적을 통해 배운 이것들을 좀 어, 마음에 간직하시면서 우리가 이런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참교회 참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첫 표적으로 보여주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을 바르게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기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부족을 채워주신 분임을 알았습니다. 나의 부족을 예수님께 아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완전히 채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는 예수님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되심을 선언합니다. 창조주의 권능으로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하며 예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인내할 때라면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시고 앞으로 달려갈 때는 달릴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우리가 주어야 영원히 동행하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운 시간 지금까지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그 시간들 멈추게 하여 주옵시고 회복되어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더욱더 잘 섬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지금까지 그 고통의 시간 함께하고 있는 그 가족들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찬양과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